우리 그 유튜브 지금 제가 8월 달부터 많이 좀 올리고 있습니다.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난번에 설명드렸는데 46강부터 좀 많이 보세요. 46강에 임야응찰전에 12가지를 검토하자 이거부터 출발이 됩니다. 46강이. 45강까지는 좀 오래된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45강은 이 책이죠. 이 책 가지고 강의할 때, 요 가지고 할 때 이제 이게 한 7, 8년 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오래됐고 내용은 좋아요. 좋은데 그래서 이제 46강부터 보시면 좋겠다 이 말입니다. 6강부터 지금 한 134강까지 올려놨으니까 시간 나는 대로 지난번에 표 드렸죠. 동그라미 치가면서 꼭 좀 읽어보시길, 구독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거 보면 쭉 써놨어요. 위성사진은 다음 지도, 용도지역은 관리지역인가 농림지역인가, 요거는 토지용 규제정보 서비스야. 준보전산지하고 보전산지 면적은 산지정보 시스템 가면은 면적이 나옵니다. 면적. 이 중요해요. 자, 낙찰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 커야 돼요. 요 놈이. 알겠죠? 이건 조그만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같이 있을 때는 면적을 몰라요. 모르면은 산지 정보 시스템. 자, 그 다음에 경락잔금 대출이 잘 되는가 하는 것은 준보전산지라야 잘 됩니다. 그죠? 보전산지는 잘 안 돼요. 요런 건 잘 안 됩니다. 물론 산림조합 가면 조금 되긴 돼요. 농협의 절반 정도. 그래서 대출이 잘 되는 건 뭐라고요? 준보전산지, 관리지역의 임야다. 플러스 도로를 접하고, 그죠? 그럼 도로에 접했는가 하는 것은 이제 구독선의 전자지적도나 잘 좀 나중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사도는, 자, 우리 경사도도 상당히 중요해요. 경사도도 산림정보 다드림 가면 있습니다. 산림정보 다드림. 줄 치면 될 건데. 뒤에 있는가 보이소? 그 6번에 보면은, 6번에 있죠? 6번에, 줄로 꼭 치면 됩니다. 자, 입목본수도. 입목본수 나무 밀도고, 소나무가 빽빽 안 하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소나무 정도. 그 다음에 기준 지반고는 버스길에서 50m 이상 높은 곳이 아닌가. 이제 이런 건데, 보통 지자체들은 잘 적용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일부 지자체가 50m 넘으면 심의를 받아라 이랬어요. 이제 그런 때문에 기준 지반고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건축이 가능한가? 그죠? 그거는 이제 건축가에 물어보면 되는데, 일단은 모든 거는 그 구청이나 시청에 건축가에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면 됩니다. 물어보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읍면에 저게 촌동네, 구산면 석곡리 뭐 요런데, 면리 요런 데는 막 1m, 2m 정도 길이 있어도 건축하는 데는 막 별 문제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관련 임야는 신건 위주로 검시하면은 신건에서 좋은 게 많아요. 신건에서 예로 평당 10,000평인데 5천원씩 줬더니 5천만 샀는데 돌아서서 본게네 5억짜리더라. 평당 5천짜리 아니고 5만짜리더라 하면 바다가 아까처럼 잘 보여가지고 계획관리 지역이 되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를 잘 보면 됩니다. 신건, 공매도 마찬가지. 자, 그래서 이런 거를 상세하게 좀 올려놨기 때문에 유튜브 46강 보면 됩니다. 46강부터 쭉 좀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요거 봅니다. 구산면 석곡리 산의 1번지를 이게 이제 공용 산지가 있는데 우리 동기생이 갖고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팔 수 있으면 팔아봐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러면은 보통 여러분들은 번지를 알면 어디 가면 됩니까? 일단 산이기 때문에 산지 정보시장 갑니다. 거기 가서 이게 뭐 준보전산지가 면적이 얼마고 보전산지가 면적이 얼마고 이런 거 따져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제가 이제 거기 가서 따지는데, 자, 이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갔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자연환경 보전지역의 구산면 석곡리 산인데 임야인데 요 한 2,500평 되는데 말이죠. 여기 요건데 상대 보호구역은 여기 학교가 있으니까 모텔 짓지 마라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접도구역은 좋은 겁니다. 옆에 조금 도로를 확장할 계획이 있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여기입니다. 공유산지. 여기 이제 문제입니다. 요. 그럼 요 공유산지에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가? 이제 이게 문제입니다. 자, 공유산지에 단독주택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 상식적으로.
있을 것 같은데. 안 될까요? 안 되지. 공익용이니까 안 되지.
안 되겠죠?
예.
막 기본적으로 퍼트 볼 때는 일단 안 됩니다. 공유산지에. 안 되는데 막 꼭 안 된다 할 수는 없고 이제 한번 더 봅니다. 그래서 공유용 산지에 주택 신축이 가능한가? 여기에 대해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가 공유용 산지는 산지관리법에 보면은 되는데 이게 요 보니까 이제 요약형이 여기입니다. 준보전산지와 보전산지인데 보전산지에는요 임업용 산지와 공용 두 개 나눠요. 이게 그래서 임업용 산지가 있고 공용 산지가 있습니다. 그럼 임업용 산지는 주로가 농가주택 한 200평 이하 농가주택, 그 다음에 산림경영관리사 여기 한 1000평, 900평 이 정도 됩니다. 주로 요거죠. 여기 되고 공유산지는 농가주택이 요것도 이제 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정축은 130%, 개축은 100%인데 신축도 됩니다. 이게 이제 2009년도에 신설됐어요. 예. 신설됐는데, 자, 다시요. 보전산지에 공유용 산지에 농가주택이 신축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되는데 언제 됐다고요? 2009년도에 시행이 됐는데 200평 이하 주택 신축 형이 됩니다. 공유산지. 공유산지가 혹시 너미 버린다 그거든 달라 그러세요. 너미 공유산지라서 지난번에 인사하면서요. 고암동에 공유산지 있는데 내보 가려고 물어보더라고.
왜냐 했더니 돈도 안 되고 세금만 나오고, 그죠? 건강보험만 많이 내고 아무 도움이 안 되더래. 공용산지가 있는데. 그러나 도로만 있으면은 이제 건축이 가능해. 2009년도 법을 바꿨으니까. 근데 이제 여기 보면요. 산지관리법 시행령 13조를 보니까, 그죠? 주택을 증축하는 경우는 130%, 주택을 개축하는 경우에는 100%. 이제 정개축은 조금 되도록 해야죠. 그러면 신축은 되냐? 이제 이게 신축입니다. 농림어업인이, 자, 여기서 걸립니다. 우리 황 원장님은 이제 농림어업인 아니니까 안 돼. 신축이 안 돼요. 그죠? 농림어업인이 주택을 신축하는 경우에는 농림어업인이 자기 소유의 부지에 임차하면 안 되고 자기 땅에다가 뭐 한다고요? 자기 소유의 산지에서 농림어업을 경영하면서 실제로 거주하기 위하여 신축하는 주택 및 그 부대시설은 땅 면적이 660이니까 한 200평 된다면 농림어업인. 그럼 200평이니까 예로 농림지역이다 그러면은 건폐율이 20%죠. 그럼 한 40% 정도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래서 농림어업인의 범위는 또 뭐냐 하면은 이렇게 쭉 뭐 제가 이어놨습니다. 산지관리법 시행령도 있고 산지관리법 시행규칙도 있고 수산업법에도 있고 이랬어요. 있는데 주로가 뭐 우리가 쉽게 말 들으면은 이제 농정부 있는 사람, 뭐 그런 사람은 가능해요. 예로 1000제곱미터 농사 짓고 거기에서 이제 지어야 되겠죠. 아까 써놨죠. 실제로 거주하면서 신축하는 주택하고 부대시설은 200평 이하는 된다 이 말이죠. 누가? 농림어업인이. 그죠? 농림어업만 된다 말입니다. 서울 사람 되는 게 아니고 농림어업인이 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공인용 산지에 단독 주택 신축 가능한가? 가능은 한데 누가 된다고요? 농림어업인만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퇴직해가지고 이제 농림어업인 되면 되겠죠. 되면은 자기 이제 산을 사가지고 거기서 공기 좋죠. 공유산지니까 바다 잘 비고 이런 데는 아주 좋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도 이제 이게 공용 산지라도 단독주택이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죠?
근데 무주택만 다 가능합니다.
예?
주택이 있으면 안 되거든.
뭐 무주택자가 된다 그런 이야기는 없네요. 법에 그렇게 너무 구체적으로 기술 안 하니까 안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혹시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이렇게 드릴 테니까 여기는 이제 된다. 아시겠죠? 된다. 지난 시간에 했더요. 우리 요거는 또 뭡니까?
자연환경 수산부 피식 되는 거.
요거는 좋죠. 계획관리하고 생산관리 중간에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래서 휴게 음식점이 된다 이 말이죠. 휴게 음식점이 된다. 휴게 음식점 그런 것은 커피점도 포함이 된다 이 말이다. 그죠? 그래서 요거만 있으면 좋아요. 여기 얹고 하면 더 좋아요. 여기 있으니까 농림어업인의 이제 그 제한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임야 낙찰 받을 때 우리가 세 가지를 많이 따지요. 경사도가 좀 높습니까? 나무가 빽빽합니까? 도로로부터 뭐 50m, 100m, 200m 막 올라가는 산입니까? 이런 걸 많이 물어봐요. 자, 그래서 우리 보니까 창원에 놨네요. 창원시는 종전에는 경사도가 15도 미만인데 21도 미만으로 완화해놨어요. 그러면 이제 조금 21도까지 공장을 지으라 이 말이죠. 임야 사가지고. 그래서 주거 상업 공업지역은 21도 미만인데 그 외 지역은 18도 미만이다. 그러면 공장은 18도 미만 되면은 허용이다 이 말이죠. 자, 그런데 김해를 보니까요. 김해는 공장이 너무 많이 들어섰어요. 엄청 들어서 가지고 종전에는 25도입니다. 종전에는 김해는 막 무조건 산을 사 공장 지어라. 25도까지는 막 차가 디비지도 다 막 공장 지어갖고 노동력을 창출해라 이렇게 했는데 너무 많이 지으니까 이제는 배가 불러가지고 이제 뭐합니까?
11도로 바꿔.
11도 미만으로 이렇게 해서 강화를 시켜놨죠. 단독주택은 21도는 되는데 공장은 11도, 이거는 이제 엄청 늘어났죠. 그러면 이제 공장은 임야 사갖고 공장 지을 생각하지 마라. 경사도 조금 있으면 절대 못 진다. 이제 좀 이제 규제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입목본수도. 김해는 뭡니까? 창원은, 자, 김해 잘 보세요. 150%에서 100% 미만 그런 거는 나무가 빽빽하면은 더 강화된 겁니다. 100% 미만 그런 거는. 알겠죠? 이게 입목본수도가 내려간 거는 나무가 강화됐다면, 김해시는 강화는 한다 이 말이죠. 나무가 어깨 넘은 나무들이 이 재능 뭐 기사들 그 용어인데 거기에 100% 미만으로 강화됐다. 그죠? 기준 지방은 없는데, 자, 고성 봅니다. 고성은 기준 지반고가 있어요. 고성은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50m 미만은 기준 지반고, 우리 창원에는 기준 지반고에 이게 이제 규제가 없는데 고성은 50m 미만은 규제가 없다. 자, 이야기는 요건 제가 이해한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50m 이상은 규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래요. 바다 잘 보이는 땅인데 버스가 다녀. 다니는데 50m 미만까지는 막 알아서 이리 골목 이렇게 가다가 집에 하나 진다 되는데 60m, 100m 좀 이리 고바위는 전망이 들어오잖아요. 바다 잘 비고. 그거는 아예 못 찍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김해 고성군에서는 자꾸 요걸 없애자. 창원도 김해도 없는데 와 우리는 이런 걸 말라고 해놨노. 괜히 규제해가지고 70m에 버스길 조금 위에 70m에 조금 좋은데 바다 잘 비는데 집도 좀 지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규제해놨노? 좀 허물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기준 지반고는 50m는 규제가 없는데 그래서 가면 50m 넘으면은 <laughs> 있다는데 50m 그런 거예요. 자, 경사도, 입목본수도, 기준 지반고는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구산면 이게 수정리에 이런 이제 임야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한번 봅니다. 구산면 수정리 임야가 나왔다. 공매해가지고 경남 합포구 구산면의 수정리, 그죠? 구산면의 낙찰 봅니다. 낙찰 임야, 토지의 임야다.
자, 낙찰됐는데, 자, 이거 봅니다. 한번 보세요. 자, 물어본 게 여기입니다. 제가 묻고 싶은 것은, 임야가 1차에서 임야가 낙찰됩니다. 예로 천한 5, 600평이 안양 세무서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1차에서 임야가 움직입니다. 그죠? 움직이는데 1차에 6,010만원에 한 10명 가까이 들어왔어요. 내가 보니까 들어왔는데, 자, 물어보시다. 길이 있는가 없는가 그걸 물어보는 거지, 지금 내가. 자, 일단 여러분께는 길이 있습니까? 일단 여러분께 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명지.
없죠? 자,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들 또 원장님이 sky view를 또 sky view 봅니다. 이 바다죠. 바다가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우리 그 수정 산업단지 있죠. 산단에 그 보면은 이제 이렇게 넘어갔는데 요 여러 번 길이 바닷가 쪽 길이 있어요. 자, 여기 요 땅 사면은 길이 있다 없다?
없다.
응?
없다.
있다 없다 지금?
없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길이 없다고 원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거 없다 해야지. <laughs> 길이 없다. 그죠? 없다. 자, 여기 보면 길이 없어요. 분명히 길이 안 보입니다 지금. 안 보이죠?
지도로
안 보이죠? 자, 그래서 제가 단추를 요거는 눌렸는데 요거는 아직 안 눌렸어요. 알겠죠? 그럼 뭐 전자지역도 눌려보겠습니다. 애매하죠? 자, 플러스. 어디다 뺐노?
길이 있네.
이거 뭐 보입니까, 이거?
네, 길이 있네.
1152도 해놨죠? 길이 또 아닙니까?
길이 있네.
알겠죠? 그 여러분들은 이제 이것만 퍼뜨보면 안 돼. 이것만 퍼뜨보고, 아이, 저 스카비를 보기에는, 아유, 길이 없네. 맹지네. 이러면서 닫자. 이러면 안 되고, 전자지역도까지 조금 보셔야 돼. 보시니까 길이 있어요. 길이. 길이 있어요.
귀까지도 몰랐다.
자, 길이 있죠?
네.
길을 조금 물었죠?
네.
그럼 이 길이 1.5에서 2밖에 안 됩니다. 내가 시청에 물어봤거든. 그래서 건축 때문에 물어봤더니 1.5에서 2밖에 안 되는데, 그럼 여기다가 예로 뭐 내가 전원주택을 하나 건축이 되는가 이 말입니다. 지금 이게 예로 이게 무슨 커피점을 해도 되겠는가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 길 가지고 한 2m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길인데 되느냐 했더니 저기에서도 정답은 안 주는데요. 우리 이제 책에는 이런 게 있어요. 자, 여기 보면요.
이게 지금 뭡니까? 구산면 수정리죠. 리, 그죠? 얘로 하포구 뭐 동이 뭐고 무슨 동이 노? 동이 아니고
수정리.
덕동이 아니고 구산면 수정리예요. 그죠? 자, 구산면 그러면은 자, 건축법 잘 봅니다. 자, 해석을 잘해야 돼요. 건축법 3조에 보니까 적용제 도시지역 외 지역으로서 여기는 이제 뭐 무슨 보전지가 뭐 그래요. 외 지역으로서 동이나 읍이 아닌 지역. 자, 요거는 동입니까? 읍이 아닙니까?
아니,
아니죠. 아닌 지역은 44조부터 47조까지 51조 및 5조 적용 안 한다. 그러면 44조가 뭐냐? 그러면 요겁니다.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되지만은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는 예외로 인정했다. 자, 그 다음에
농막, 농막.
농막을 인정해줬잖아.
경우 또는 OR이니까 농만 당연히 이거는 농만 명제도 되죠.
경우가 네.
그죠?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법 45조 보니까 1항의 허가권자는 도로에 이해관계인이 동의를 받아야 되지만은 이해관계인이 해외에 거주한 등의 사유, 주민이 오랫동안 통행로 의한 사실상의 통로로서 해당 지자체의 조례를 정한 경우에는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도 가능하다. 서로 현황도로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여러 사람이 다니는 길은 한 사람은 딱 다니는 건 좀 애매해요. 애매한데 <clears throat> 오랫동안 이것도 그렇죠. 뭐 3년 뭐 3년이라든지 뭐 2명 이상이라든지 이게 아니고 주민이 오랫동안 통행로 의한 사실상의 통로로서 지자체에서 조금 권한을 가했다. 해주고 싶으면 해주는 거고, 너 자꾸 불이 걸면은 걸리는 거고. 그런데 일단 법에서는 읍이나 이렇게 구산면 수정리 이런 데는 2m 이상 도로에 접해야 되고 이런 이제 건축법, 강화된 건축법이 적용을 좀 제외시키겠다 이 말입니다. 완화해 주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case by case로 설계사무소로 잘 만나면 되는 거고, 디디만 설계사무소 만나면 안 되는 거고 그런 거예요.
잘 안 해줍니다.
이런 거였어요.
잘 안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지분하는 거는 10분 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 쉬겠습니다.
10분 쉬고.